국민의힘 곽상도 의원 아들이 퇴직금 등으로 오십억 원을 받은 사실이.
곽 의원 아들이 경무에 시달린 뒤 중증 이석증을 앓아 기존에 주기로 했던 퇴직금 오억 원에 산재 위로금을 합친 거라고 말했습니다.
머니랩.
안녕하세요. 법률머니 구독자 여러분, 변호사 황호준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산업재해에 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먼저 산업재해가 뭘 가리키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에서는 산업재해를 근로자가 업무에 관계하여서 사망 또는 부상당하거나 질병에 걸리는 것을 산업재해라고 합니다. 좀 더 쉽게 나누어 보면은 업무상 사고, 업무상 질병, 그리고 출퇴근 재해 이렇게 크게 나눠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산업재해가 발생한 경우에는 근로자의 과실이 있더라도 그걸 따져 묻지 않는 무과실 책임주의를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근로자 여러분들은 아, 내 실수가 좀 개입돼 있는 것 같은데 이런 것 때문에 움츠려 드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면 이 시국 맞춤으로 질문 하나 드릴게요. 만약에 출근을 하기 위해서 대중교통 사고가 나 코로나를 걸렸어요.
대중교통이에요? 더 어려워졌네. 이게 왜 애매하냐면 원래 출퇴근 중에 사고를 당해요. 그러면은 치료비를 이 요양급여 신청을 해가지고 산재 처리를 받아야 된다잖아요. 근데 지금 코로나에 걸리면 그런 과정이 없어요. 왜냐면은 확진되면 다 격리시설에 들어가서 나라 돈으로 그냥 다 치료받고 나오니까 내가 출퇴근하다 코로나에 걸렸다 이거에 관해서는 산재가 문제될 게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 산재는 그러니까 근로복지공단에서 치료비를 대주느냐, 그 이후에 나한테 무슨 장애가 생기면 그걸 해주느냐, 또는 일을 못한 기간에 급여를 어떻게 보전을 해주느냐, 이게 문제가 되는데 지금은 코로나 걸리면은 고용노동부에서 칠십 퍼센트씩 뭐 줘라. 그리고 그게 아니더라도 확진되면은 시설에 넣어서 돈 한 푼도 안 받고 밥까지 다 넣어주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산재 처리가 되나요 안 되나요가 문제되지 않는 거예요. 근데 굳이 답변을 하자면 일하다 코로나 걸리면 당연히 산재 처리는 된다. 코로나 감염 확산 동선하고 이 근로자의 업무상 이동 동선 이런 게 이제 확인이 돼야 돼요. 뭐 어디서 걸렸다 이걸 알 수가 없으니까. 우리가 산재 처리를 한다는 거는 회사의 도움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시는데 회사는 이 산재 처리를 위한 보험에 의무적으로 가입할 필요가 있는 거고, 만약에 제가 사고를 당했다 그러면은 회사에 물어보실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근로복지공단에 전화를 하셔가지고 신청을 하시면 돼요.
그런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회사가 산재 처리하는 걸 기피한다. 그거는 회사에서 자꾸 사고가 나가지고 근로복지공단에 산재 신청이 되면은 당연히 회사가 관리 감독을 잘하고 있는지 살펴보기 위해서 근로감독관을 수시로 파견할 수밖에 없습니다. 원활하게 업무를 진행해야 되는데 근로감독관이 계속 와가지고 조사를 한다 하면 당연히 회사 입장에서는 싫어할 수밖에 없겠죠. 또 부수적으로는 뭐 보험료 할증 이런 문제도 있을 텐데요. 어쨌든 중요한 건 산재 처리를 하는 데 있어서 회사 도움이 필요하지는 않다는 겁니다.
그러면 혹시 우울증 같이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질병들도 산재가 될까요?
음. 당연히 우울증 같은 어떤 정신질환에 걸리더라도 산재로 인정이 됩니다. 근로자가 업무와의 연관성을 입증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우울증이 내가 어떤 회사에서 직장 내 괴롭힘 또는 과도한 업무 스트레스 이런 것으로 인해서 유발되었다. 이런 걸 사실 입증할 필요는 있기 때문에 뭐 쉽지 않은 작업이 되겠지만 결론적으로는 우울증과 같은 정신적 질환도 모두 산재 처리가 가능합니다. 제가 아까 앞서서 출퇴근 재해도 우리 산재에 포함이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이천십육 년 구월 이십구일 전까지는 사업주가 제공하는 교통수단, 그러니까 통근버스를 이용해서 출퇴근하다가 업무상 재해를 당하는 경우에만 산재가 인정이 됐습니다. 그런데 헌법재판소에서 아니 그러면은 도보나 자기 소유의 교통수단이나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출퇴근하는 다른 보험 가입자들과 차별하는 거 아니냐, 이런 판단을 내려서 이후에 법 개정이 이루어졌고, 현재는 자차로 이동을 하더라도 도보로 출퇴근을 하더라도 그 과정에서 업무상 재해를 당했다면 산재로 인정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모든 출퇴근 재해가 산재로 인정이 될까요? 그런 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아침 일찍부터 골프 연습장에 가느라고 뭐 회사에서 한, 한 시간 떨어져 있는 골프 연습장에 제가 가서 골프 연습을 하고 오다가 사고가 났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떤 통상적인 경로와 방법으로 제가 출퇴근을 했다고 보기 어렵겠죠. 또 뭐 과다하게 회식하고 다시 동료와 한 자리 더 갖고 집을 갔다, 이런 과정에 사고가 났다, 이런 경우에도 사실 업무상 재해로 인정이 되기 어렵겠죠. 사업주가 주관하거나 사업주의 지시에 따라서 회사의 행사에 참여했다 사고를 당하면 산재로 인정이 돼요. 판례 중에 회식에 참석한 사람이 뭐 중간에 전화 받으러 나왔다가 뭐 미끄러져가지고 다쳤는데 이게 산재냐 아니냐를 다툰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 회식이 전무이사가 야 우리 밥 먹으면서 회의 좀 하자 이래가지고 그러면 그거는 업무상 재해에 해당한다. 근데 그게 아니라 야 김대리 오늘 너 법카 나왔냐 해서 썼는데 다쳤다, 그러면 그런 건 안 되고요. 최근에 곽상도 의원 아들이 퇴직금 오억 원에 어떤 산재 위로금 명목으로 약 사십사억 원 퇴직금을 받아서 한번 뭐 이슈가 된 적이 있었죠. 참 뭐 부럽습니다. 부러운데 산재 보상금으로 이 정도 금액을 지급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산재 명목이 어떤 위로금이라고 표현을 달리함으로써 뭐 얼마를 주던 자기 회사에서 주는 거니까 뭐 문제 없다, 이런 식으로 입장을 밝히고 있는 거죠. 근데 정확히 이와 대비되는 사례가 있는데요. 반올림, 반올림 다들 많이 아실 거예요. 이 삼성전자에서 일하다가 뭐 백혈병이나 각종 암에 걸리신 분들이 모여서 산재 처리를 위해서 이제 같이 합심하시는 뭐 이런 단체죠. 최근 반올림의 한혜경 씨라는 분이 계신데 최초 산재 신청을 이천구 년에 했는데요. 약 한 오, 육 년 동안 법적 다툼을 이어오다가 끝내 산재 불승인이 타당하다, 이런 판단을 내려서 산재 처리가 되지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한혜경 씨가 이천십팔 년경에 다시 산재를 신청해서 이천십구 년에는 산재 신청이 승인되기에 이르렀는데요. 반도체 공정에서 사용된 물질이 사람에게 얼마나 유해성이 있는지 밝혀졌고, 과도한 업무나 주야간 교대 근무가 사람에게 어떤 질병을 유발할 수 있나 뭐 이런 인과관계가 좀 드러났다거나 또는 거기에 대한 사회적 관심도 좀 높아진 게 있고 어떤 판례의 발전이 있었기 때문에 한혜경 씨의 산재 재신청이 승인된 것으로 보입니다. 누구는 이렇게 십 년 동안 지난한 법적 다툼을 이어오는 반면에 누구는 참 어깨랑 목 좀 아프다고 사십오억 받고 답답한 세상입니다. 산재 보상금들은 대부분 평균임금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평균임금이 뭐냐면 최근 삼 개월 동안 내가 수령한 돈 전체를 일수로 나눠가지고 계산을 하면은 그게 그냥 평균임금이 됩니다. 현재 산재 보상금의 종류에는 요양급여, 휴업급여, 상병보상연금, 장애급여, 간병급여, 유족급여, 장의비 등이 있는데요. 그 상한과 하한이 정해져 있습니다. 하한은 대부분 그 해에 정해지는 최저임금하고 유사한 수준이고, 상한은 하루당 이십이만 육천백구십일 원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근로자를 사용하는 사업장이라면 무조건 보험에 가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누구나 산재 처리를 받을 수 있는데요. 최근까지도 이 논의에서 소외되어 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소위 말하는 특수 형태 근로종사자, 줄여서는 특고근로종사자라고 하는데요. 그 특고근로종사자에는 학습지 교사, 택배기사, 퀵서비스 기사, 뭐 요즘에는 배달 앱들 많이 쓰실 텐데 배달앱 라이더분들 또는 뭐 골프장 캐디, 신용카드 회원 모집인 이런 분들이 이제 특고 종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분들을 언제까지 사회 안전망 밖에 둘 수는 없기 때문에 최근에는 어떤 제도 개선이 있었고, 산재보험 적용 대상이 되는 특수형태 근로종사자분들은 총 열두 개 직종으로 현재는 제한되어 있습니다. 다른 일반 근로자와 마찬가지로 사업주와 근로자가 이 고용보험료를 오십 퍼센트씩 부담해서 납부를 하시면 됩니다.
원칙적으로 산재보험은 근로자들만 가입할 수 있었는데요. 시행령이 개정되면서 중소기업 사업주도 가입할 수 있게 됐습니다. 또 업종별로는 일 인 사업자의 경우에도 가입 가능하니까요. 산재보험에 가입을 하고 싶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계신 분은 노무 전문가나 또는 법률 전문가를 찾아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아, 오늘은 산재에 대해서 좀 알아보았습니다. 워낙 어, 무겁게 다루면 무거워질 수 있는 주제라서 조금 이해하시기 쉽게 설명한다고 노력해 보았는데 뭐 구독자분들이 보시기에 어땠을지, 오늘 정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궁금하신 내용 있으면 아래 댓글창에 댓글 남겨주시면 답글을 남기거나 또는 다음 촬영에 그 해당 이슈를 반영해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법률머니의 황호준 변호사였습니다.
머니랩.